안녕하세요. 세종톡스앤필 이성호 대표 원장입니다. 오늘은 웃을 때 깊게 자리 잡은 팔자주름이 신경 쓰여 지우고 싶은 고객님께 팔자 필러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팔자주름이 생기는 이유는 노화로 인해 피부가 좀 탄력을 잃고 볼살이 처지면서 입 주변에 생기는 나이주름입니다. 그 외에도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습관적인 표정 및 입모양으로 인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조금 선명하게 팔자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많은 편입니다. 팔자 필러는 노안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코 양옆에 좀 깊숙이 위치한 팔자 모양의 주름에 저희 히알루론산 필러를 주입해 볼륨을 만들어 주름을 펴주는 동안 시술입니다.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시술 시간도 10분 내외이며 시술 직후에도 불편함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하십니다. 개인마다 주름 깊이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은 1에서 2cc 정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필러 종류 같은 경우에는 국내산, 수입산 보통 이렇게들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리볼라인, 아티에르, 뉴라미스 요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세 가지 다 좋지만 그 중에서 저는 리볼라인을 좀 애용하는 편이고요. 수입은 안정성이라든지 안정성 부분에서는 확실히 좀 오래된 역사가 있기 때문에 벨로텔로, 주비덤 이런 제품들을 많이 아실 텐데 최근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에서 출시하고 있는 아말리안도 많이 사용 중입니다. 팔자주름에는 효과적인 보톡스 시술은 없는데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인모드나 슈링크 같이 좀 리프팅 시술을 좀 추천해드리는 편이고요. 그 외에는 이제 실리프팅을 하시면은 아무래도 더 탄탄한 주름 없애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자 필러 시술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안정성인데요. 아무래도 중요한 혈관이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좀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바늘 시술이랑 캐뉼라 시술을 통해서 보완하면서 효과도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가급적이면은 같은 종류의 필러를 사용하시면 좋으나 다른 종류의 필러를 한두 가지 이상 사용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기존 필러 시술의 모양이 좀 마음에 들지 않거나 혹시나 하는 부작용에 대한 걱정이 계속 든다면 필러를 히알라제로 녹이고 새롭게 필러 시술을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약 일주일간은 시술 직후 몰딩이 완전히 자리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필러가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한 1, 2주간은 과도하게 웃거나 하품하는 등의 근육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은데요. 마찬가지로 격렬한 운동이나 경락 마사지 같은 강한 자극이 되는 행위도 자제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팔자 필러 유지기간이 1년 내외인데 그보다 더 짧은 효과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팔자 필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팔자 주름을 없애고 동안 얼굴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면 꼭 세종 톡스앤필에 방문해주세요. 정성껏 필러 시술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곧 만나요.